DDR5 속도전 5600대 6000 승자는? 와, 이런 램 메모리는 진짜 처음 봅니다. 그동안 사용했던 메모리는 발열도 심하고 성능이 불안정해서 불편했었거든요. 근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. 이 KingBank DDR5 RGB 램은 heat sink가 알루미늄 합금으로 되어 있어서 발열 걱정이 없어요. 그리고 최대 6400MHz까지 실행 가능해서 고성능 게임이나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죠. 또 288핀 DIMM에 PMIC와 ECC가 탑재돼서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합니다. AMD와 인텔 플랫폼 모두 호환되는데 AMD에서는 6000MHz를 추천해요. RGB 조명도 있어 gaming PC에 딱입니다. 이 램 덕분에 제 컴퓨팅 생활이 도파민으로 가득해졌습니다. 진짜 추천해요. 와, 이런 컴퓨터 램은 진짜 처음 봅니다. 그동안 사용했던 램은 성능이 부족해서 게임할 때 조금 답답했었거든요. 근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. 이 JUHOR DDR5 램은 5600MHz의 높은 주파수를 자랑해서 데이터 전송이 정말 빠르고 효율적이에요. 특히 게임할 때 그 차이가 확 느껴지죠. 그리고 288핀 인터페이스 덕분에 설치도 간편하고 소형 디자인이라 공간 절약까지 가능해요. 다양한 플랫폼과도 호환돼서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이 램 덕분에 제 컴퓨팅 경험이 도파민으로 가득해졌습니다. 진짜 추천해요. 와, 이런 DDR5 램은 진짜 처음 봅니다. 그동안 사용했던 램은 주파수가 낮아서 게임할 때 버벅임이 있었거든요. 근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. JUHOR 메모리아 램은 무려 5600MHz부터 시작해서 최대 6000MHz까지 올라가는데 진짜 빠릅니다. AMD 플랫폼에서는 주파수 조정이 필요하지만 인텔에서는 그대로 plug and play가 가능하다고 하네요. 또 cooling fin이 있어서 발열 걱정 없이 게임에 몰입할 수 있습니다. 메모리 슬롯도 여러 개를 지원해서 확장성도 좋고 overclock 기능까지 제공해 성능을 극대화할 수 있죠. 이 메모리 덕분에 제 일상이 도파민으로 가득해졌습니다. 진짜 추천해요.